자, 일단 조용해, 다 조용해. 자, 19페이지.
99.
자, 19페이지 한다. 함수의 극한의 성질. 야, 우리 이게 시그마랑 아주 유사해. 우리 시그마도 계산할 때 시그마 K1부터 N까지 우리가 AK하고 더하기 BK 하면 이거 두 개 어떻게 했더라, 시그마?
나누기.
저거요.
분배잖아, 분배.
네.
그치?
네.
뭐 머리 쓸 거 없어. 그러니까 뭔가 얘도 약간 시그마 비슷한 친구 친구 느낌이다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x가 변수야. x가 어디로 가냐 어쩌냐니까 x가 변수인 거야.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지. 함수에다가 뭘 막 상수를 곱했는데요. 그럼 그거 어떻게 구할 거니? 그러면 상수를 빼내고 구할 수 있대.
음.
그래서 만약에 여기만의 극한을 구한 다음에 그 상수배를 따로 하면 된다는 거야. 지금 극한 있다고 했을 때.
음.
되니? 그런 느낌이야 그냥. 그럼 덧셈 뺄셈 분배 된다고.
음.
되니? 네, 4, 5만 신경 쓰면 되고 체크할 게 좀 있어서 이거 곱하기인데 limit와 시그마의 큰 차이.
네.
시그마는 곱하기 분배가 안 됐잖아.
네.
네.
그 택도 없어. 하지 말랬지 막. 미친놈 하지 말랬지 막.
네.
나눠서 쓸 수 있어서 이렇게 곱으로 쓸 수 있어.
오.
매우 특이하게.
오.
그럼 곱이 되면 역수를 곱한다인 나눗셈이 되지.
아.
되니? 그래서 나눠 쓸 수 있어. 근데 단 주의할 게 있어. 이거 진짜 중요해. 애들이 그냥 별 생각 안 하는데 분모가 0이 돼버리면 말이 돼?
아니요.
애초에 0분의가 있어? 말이 안 돼. 그래서 혹시라도 밑이 0이 아니라는, 이게 0이 아닐 거라는 반드시 기본 전제 조건이 깔려야 돼. 엄청 중요해.
네.
이게 계속 나와 문제로. 기니 디림이 다음 중 옳은 걸 다 몰라라. 아니, 골라라 그런 거. 돼?
네.
그러니까 정말 짜증나는 이야기지만 이렇게 되는 함수 우리 아까 그냥 대입했잖아 얘들아.
네.
근데 그걸 매우 엄밀히 말하면 요 함수 더하기 요 함수 빼기 요 함수를 다 분리하래.
아.
분리하는데 이게 앞에 있는 계수를 따로 빼서 계산하래.
네.
요거의 극한은 1이었고 얘 극한은 그냥 1이고 그리고 1은 저 1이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이걸 함수로 봤어. 이거 y equal 1인 거잖아.
네.
Y equal 상수함수 알지?
네.
야, 그 상수함수를 여기 x가 1로 리리리리리 보내도 계속 1. 리리 보내도 계속 1이지?
네.
그냥 뭐 1이지.
아.
그냥 상수 상수야.
네.
상관없어. 그냥 쭉인 거야. 시그마는 걔를 몇 번 더 했겠지만. 됐어?
네.
아, 그렇게 뭘 그렇게 하겠어. 그치?
네.
그렇게 안 해. 마찬가지. 이것도 이거 따로 하고 이거 따로 할래요. 그런 촌스러운 짓을 그렇게 증명한다는 거지만 그냥 너니까 얼마 3이지.
네.
너 1이야. 답이 그냥 이거야.
오.
됐어?
네.
그러니까 설명을 한 것뿐이야. 이거 딱 어때? 아 뭐야 돌아간대. 이거 딱 하시면 이걸 나눠서 극한을 이렇게 구하고 나눠서 구하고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넣으라고.
예.
너니까 위에 얼마? 마이너스 2지. 너니까 얼마?
네.
1이잖아. 아, 그래서 빼기 그냥 끝.
오.
됐어?
네.
그냥 원래 이제 이런 원리 원칙이 그렇다는 소리야. 됐어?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이게 나온 거야. 다항함수의 극한을 구할 때 다항함수가 우리가 아는 1차, 2차 막 그냥 평범한 것들잖아.
네.
그럼 평범한 함수가 있었어. 그냥 뭐 그냥 예를 들어서 뭐 2x 더하기 막 3 있었어. 그 1로 간다는데요? 그냥 넣으라고.
네.
그냥 넣으라고 그냥.
네.
그냥 그 말인 거야, 이 기호가. 그냥 넣었다 그 말인 거야.
음.
물론 뒤에 가면 왜 넣을 수 있는데 연속이 되면 넣을 수 있어 그런 말 하거든. 근데 이제 이런 거야. 자, 그럼 그 이외에 극한값 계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더래. 그중에 첫 번째 걸. 아까 말한 0분의 0꼴.
네.
음.
이제 꼴 몇 개 배울 거야. 이게 전체 몇 개 나오냐면 총 2개, 3개인데 요게 나눠서 어떤 거 4개를 하기도 해.
아, 네.
되니? 물론 이제 더 가면 이제 여기까지 있는데 이건 약간 열외로 따로 뺄 거거든. 자, 이제 그렇게 아, 여기 20페이지 1번 지워. 그냥 귀찮으니까. 설마 이걸 아, 이거 빨리 계산할까? 설마 이거 뭘까?
네.
이거만 이제 4번만.
네.
20페이지 개념체크 1번에 4번. 얼마일까?
4번 5의 제곱. 네.
그치, 5의 제곱이잖아. Fx 제곱이니까.
네.
이해됐어? 위에는 얼마? 10 빼기 3. 그래서 얼마?
15분의 7.
25분의 7. 그냥 이런 거라고 얘들아.
네.
됐어? 그래서 지워 X표.
예.
하지마. 됐니?
네.
자, 필수예제 1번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얘 이제 꼴을 먼저 봐서 보통 애들이 가르치면 21페이지부터 쉬워하더라. 자, 극한값 계산은 첫 번째 케이스 1번 꼴이야.
네.
0분의 0꼴이야. 굳이 말하면 아까 이미 했어. 0분의 0꼴은 대입을 해봤더니 뭔가 0에 가까워진다는 거잖아.
네.
네.
그래서 계산할 때는 0분의 0꼴을 인수분해 먼저 하지 않았어?
네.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대입했어. 그냥. 간단하게 인수분해 후 대입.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이제 다른 꼴인 거야. 이제 그것도 배워.
아,
오.
됐어? 자, x가 1로 간다 해서 넣어보니까 밑에가 1 더하기 3 빼기 3 0 됐지?
네.
1 빼기 뭐 됐어? 0 됐지?
네.
0분의 0꼴이네 확인됐으니까 인수분해 시작.
아,
x 부사 밑에 얼마? x 빼기 1이야?
네.
네.
됐어?
네.
위에는 x 묶었지?
네.
X제곱 빼기 1이니까 당연히 x 플러스 1하고 x 빼기 1. 얘가 왜 인수분해 되냐면 넣었을 때 0이 되는 게 문제 아니야?
네.
문제 되는 것만 날리면 되는 거야. 이게 x가 1은 아니니까 날려.
네.
그럼 더 이상 넣었을 때 0 될 리가 없잖아.
네.
저놈 때문에 문제니까.
네.
됐어?
네.
우리가 1 넣어서 0 된다는 소리가 이런 거잖아. 어떤 함수에다가 1 넣어서 0이 돼요. 이 말은 이 fx가 이런 걸 인수로 갖고 있단 말이기 때문에 이런 걸 날려야 되는 거야.
네.
이해됐니?
네.
남은 거 넣어봐봐. 그 밑에 얼마? 5. 위에는 1 곱하기 2니까 5분의 2. 확인되지 금방?
네.
됐어?
네.
자, 두 번째 거. 응? 다항식이 아니야. 다항식이 아니면 다항식 만들어줘야 돼.
네.
인수분해는 다항식에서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돼? 이런 루트가 다항식이 아닐 때 인수분해 되게 하기 위해서야.
네.
다항식 되려면 이런 루트를 뭐를 곱해야 다항식이 돼?
제곱.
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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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물론 완벽한 켤레는 아닌데. 자, 그 점 먼저 확인하자. 밑에 뭘로 가니?
0.
0.
0.
위에 넣으면 루트 9니까 3이잖아.
네.
네.
3 빼 0 가잖아. 그러니까 루트 하나를 유리화를 시키는 거야.
음.
유리화 켤레 구하면 되는 거잖아.
네.
네.
갑자기 아까까지 흥미진진하던 목소리에서 더러워졌네, 목소리가. 루트 x제곱 더하기 5 더하기 3 됐어?
네.
네.
자, 위에 다시 쓸게. 밑에는 뭐 어떻게 못해? x 빼기 2. 그리고 이 생각을 해야 되더라. 우리가 뭐를 지울 거냐면 이거 x 2 넣어서 0 되는 거잖아.
네.
얘를 지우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서도 뭐가 나와야 돼? x 빼기 2가 보여야 되는 거야.
네.
네.
아래는 보였잖아. 위에 보였나 소린 거야.
네.
아,
아까 맞아. 2 넣어서 0 되려면 그런 게 없어야 된다니까?
네.
되니?
예.
나 지금 분모가 루트 x제곱 더하기 5 플러스 3 그대로 쓴 거야.
네.
네.
됐어? 분자 좀. 앞에 거 제곱. x제곱 플러스 5지.
플러스 5.
빼기 뒤 제곱은?
9.
9.
그럼 얼마?
4 빼기 4.
그럼 x제곱 빼기 4니까 합차로 되지 않아?
네.
네.
보이잖아. x 빼기가 보이잖아.
네.
네.
그럼 지울 수 있는 거잖아.
네.
네.
이해됐어? 됐어 안 됐어?
네.
됐어요.
하고 넣어봐 2를. 밑에가 루트 9 더하기 3이니까 얼마?
6.
분의 얼마?
4.
약분해. 약분 안 해서 또 괜히 끊지 말자 우리.
네.
됐지? 끝. 이게 0분의 0꼴의 해법.
음.
됐니?
네.
네.
2-2번에 1번, 2번 중에 아무거나 빨리 하나 풀어봐. 빨리.
네.
이거 1번만 하는 거야?
네.
0분의 0꼴은 됐어?
예.
여기 3 넣으면 루트 4가 2니까.
네.
켤레 곱했어?
네. 해서 X 마삼 없어요.
이거고.
예.
그럼 여기 뭐? x 빼기 3 나와?
네.
약분 됐어?
네.
그럼 1 남잖아.
네.
그럼 3 넣으면 루트 4, 2, 2. 그럼 4분의 1이겠지?
어?
약분하면 1이지. 0이 아니고. 됐어?
빼기 있네요.
됐지?
네.
네.
자, 넘어갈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필수 3번. 자, 이게 극한값 구한 두 번째 케이스. 이 제외했더니 지가 뭔가 무한대스럽고 무한대스러운 무한대는 무한대 꼴이야.
네.
이건 총 세 가지 케이스. 거기에 1번.
네.
무한대 무한대인데 그 무한대 급이 있어. 약간 이런 거잖아.
5.
동네 나주 부자랑
네.
이재용하고. 아, 미안해. 이재용 좀 좋아해서 그래. <laughs> 됐어? 삼성 퍼진다면 삼성 좋아해가지고.
네.
보고 있니?
네.
나주 건물주랑 이재용이랑 비교 되겠어? 안
아니요.
아니요.
되잖아. 이거 급이 있어야지. 그치?
네.
그럼 나주 부자랑 남평 부자랑 비슷하겠지?
비슷해요.
<laughs> 그래 느낌 막 오잖아. <laughs> 되니? 야, 그런 급이 필요한 소리야. 돼?
네.
난 그래서 그걸 급이라고 해. 그래서 우린 보통 이거를 차수의 비교거든? 그래서 분모의, 근데 이게 분모의 차수랑 분자의 차수가 있어.
네.
분차? 분자인데? 근데 이거 다 안 써도 될걸? 그냥 너희 답을 차수 비교만 쓰면 될걸? 느낌 바로 올 거야. 차수가 더 이게 클 때가 있고 이게 클 때가 있고 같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됐어?
네.
네.
그러면 분모의 차수가 크다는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얘가 만약에 밑에가 x의 분모야 분모 3차거든? 근데 분자 같은 게 2차 느낌이야. 물론 뒤에 뭐가 더 있어. 있을 수 있어. 근데 이걸 만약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해봐봐.
네.
네.
되니?
네.
그럼 또 되게 직관적인 얘기 생각해봐. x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을 더할 때 만약 너의 x가 무한대로 가. 그럼 이거 무한대 몇 제곱이야?
네. 세제곱.
세제곱. 그럼 이거 이재용이야.
와.
무한 제곱은 나주야. 두 번 가니까.
음.
그럼 이거 재산을 이재용 걸로 보겠어? 나주 걸로 보겠어?
이재용.
아예 버려도 된다 소리야. 됐어?
음.
그냥 이재용, 이재용.
네.
<laughs> 되니? 무슨 말인지?
네.
네.
그러니까 그 최고차만 보면 돼. 아, 그래서 아, 이 최고차가 얘가 3차인데요? 2차인데요? 그러면 그냥 최고차를 봐. 그럼 3차니까 약간 3개 느낌이야.
네.
네.
2차면 2개 느낌이잖아.
네.
네.
그럼 2개 지워졌어. 그 다음에 이게 x분의 1 남잖아.
네.
오.
거기다 무한대 보내봐. 그럼 무한대분의 1이니까 뭐겠어?
0.
0.
0.
돼?
음.
근데 이렇게 매번 볼 수 없잖아. 그래서 또 봐봐. 매우 직관적인 느낌. 내가 아까 무한대 다 같은 추상적 개념이지만 이젠 좀 다르게 하겠어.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왕 무한대야.
어.
분자 쬐까나 무한대야. <laughs> 돼?
네.
그럼 이게 직관적 어쩔 것 같아?
5, 0.
0대 밑이 막 10분의 1 느낌이니까.
아, 네.
될까?
네.
그럼 반대야. 이제 분자의 차수가 크면 반대 아니냐? 쬐까나 무한대분의 왕 무한대인 거야.
네.
돼?
무한대.
어, 이거 무한대야. 왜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X인데요. 위가 2차예요. 그럼 지우고 어머 무한대네. 그런 느낌이거든.
음.
될까? 그러니까 이거 또 말해줘.
네.
이재용 재산한테 나주 재산을 좀 뜯어도 많아요. 그런 거라고. 됐지?
네.
그런 역시 돈 좋아하는구나. 자, 일단 그럼 봐봐. 아까 말한 대로. 여기 같다면서. 그럼 아까 남평 나주 비슷비슷해.
음.
네.
비슷하다고. 그럼 아까 X 2차예요. 그럼 X 2개. 2차예요. 2개야. 그 약분 되지 않아? 뭐
네.
네.
남아? 1 남잖아.
1.
그래서 그때는 이게 막 혹시 2개였잖아?
네.
남평이 2명이면 그럼 2분의 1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차수가 똑같으면 우린 보통 이거를 그냥 계수의 비라고 얘기를 한대.
어.
될까?
네.
네.
자, 이제 넣어봤어. 첫 번째 거. 이 밑에 무한대 플러스니까 결국 밑에가 무한대인지 알겠지?
네.
네.
위에도 이게 더 큰 무한대니까 무한대로 가는지 알겠지?
네.
자, 그러면 2차와 2차로 보면 돼. 최고차만. 아, 이거 맞잖아. 이재용과 나주 버리라고.
네.
됐어?
네.
그럼 갖고 왔어. 그럼 얘 둘 갖고 왔지 않았어?
네.
그럼 비등비등 해버려. 2차, 2차잖아.
네.
그럼 얼마일까?
6.
그치, 6이야. 계수비니까. 1분의 6이니까.
아, 6. 네.
됐니?
네.
자, 그럼 이거 봐보자. 이거 2차 느낌. 좀 빼는데요. 아니, 이제와 나중 빼봤자 괜찮다니까?
0.
그치? 그렇지. 왜 이거? 왕 무한대분의 째까니 무한대니까 0에 0.
네.
됐어?
네.
네.
그럼 이건 뭘까 했더니 봐봐. 양의 무한대지 얘들아.
네.
네.
그럼 요거만 보면 돼. 요것만.
네.
이거 빼고 최고차만 보면 된다니까?
네. 네.
됐어?
네.
아까 계속 내가 이종 말한 것은 결국 재산이 많은 놈이 그냥 알지? 우두머리야.
예.
자, 그럼 이놈은 뭐? 뜯기면 루트 뜯어니까 x야.
네.
네.
최고차 놈은 뭐 4한테는 더 큰 게 x잖아.
네. 네.
그럼 1차분의 2차로 봐야 되는 거잖아.
예.
네.
루트 있다고 2차 보면 안 돼요.
네.
뜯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1차분의 2차가 뭘까요?
무한대.
왜?
무한대.
째까니 무한대분의 왕 무한대니까 무한대.
응.
됐어?
네.
자, 조심. 요거 보고 요거.
2분의 1.
잠깐만, 너무 급했어. 이거 볼 거지 이거.
예.
네.
근데 루트 이거 2x의 제곱이잖아.
네.
네.
이거 마이너스인데?
네. 오.
그럼 절대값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머나, 너무 흥분해가지고. 됐어?
네.
음수니까 어떻게 나와야 돼?
빼기.
마이너스 x겠지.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x인데, 얘도 똑같이 했으니까 마이너스 x 빼기 x. 왜냐면 아까 남평 놔주는 비상계 더해줘야 돼.
그, 네.
모아줘야지. 차수 같으니까.
네.
됐어? 분의 뭐?
네.
X. 야, 설마 너 오해하면 안 돼. 나 지역 비하한 거 아니야. 우리 사람이 남편 나중에 그런 거 알지? 너 오해하면 진짜 안 된다, 너희들.
네.
이거 얼마? 우리 왜 나주냐면 그런 거 하면 돼요. 얼마?
빼기 3분의 1.
이런 거라고.
음.
돼? 물론 저걸 치환하라고 뭐 뒤에 나오는데 그건 또 나중에 다시 문제 풀 때 다시 한 번 더 얘기하겠어. 됐어?
네.
자, 조사하는 거에서 여기 3-2번 얼른 풀어봐봐.
네.
여기까지만 할게. 아유, 지난 것들.
네.
3-1번도 풀 거야.
네.
응? 그만 3- 빨리 풀어봐 얼른. 다 뭐나 3-2번.
마이,
빼기 3분.
응?
아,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이럴 줄 알고 물어봤지.
4.
절대값 X라고.
실수.
실수가 실력이 돼서 답으로 나와서 내신 등급이 되죠. <laughs> 잘 따라서 미안해요. <laughs> 울지 말고 너 마이너스 5x 나오지?
마이너스 5. 네.
마이너스 5분의 2.
5분의 2.
자, 다 빨리 말하자. 이거 얼마?
어디요? 아, 위에요?
아, 그거는요.
응.
4.
응.
네, 맞아요.
이거는
저는
2분의 1.
1차인데?
<laughs> 그러네요.
무한대.
저거 0.
0.
0.
아, 0.
미치 왕 무한대인데?
아, 0이지.
됐어?
네.
4번은? 4번.
4번은
저 비등비등이 아니네요. 저거 위에가 크네요.
그렇지.
무한대예요.
무한대. 아래 1차라고. 여기 또 양의 무한대가 절대가 안 풀린다고 하지?
예.
2번은?
2번.
2분의 3.
그렇지. 왜? 얘만 보면 되잖아. 2차 나오니까.
네.
네.
됐어?
네.
선봉장이 최고차예요. 되니?
네.
어, 끝났어요. 숙제 알려줘, 숙제.
이제 끝이에요?
어, 여기까지 한다고 오늘.
엄청 많이 나갔네요.
얘들아, 이 책 채우는 거는 잠깐 봐봐. 여기 21페이지랑 연필로 살짝 X표.
21.
21하고 다음 시간 또 할 거야. 다음 시간에 22페이지 X표. 했어?
네.
그렇게 해가지고 개념책은 24쪽까지 채워가지고 와.
이게 숙제죠?
할 수 있어요?
하나 더 있어.
아,
말렙 있잖아.
만렙.
아니요.
선생님 연습 문제는 아니죠?
만렙 그 보라색?
아, 아니요. 저희
개념.
응?
개념 골랐어요.
어, 연습문제 아니야. 근데 만렙 보라색 맞아.
에?
네?
안 돼.
보라색까지예요?
응.
아, 아.
최종 점검까지요? 한 달에 숙제예요?
아, 예. 어.
진짜
까지예요?
아, 예.
진짜.
이제 한다, 그렇게. 자, 8페이지.
아, 쌤 너무 많아요.
8페이지 전부 다.
안 돼.
8페이지부터예요?
쌤.
선생님 왜 이렇게 잘해?
어? <laughs> 8페이지 전부 다. S 했어?
네.
근데 4번은 빼고 연필 X.
아, 쌤. 4번은 X.
좋아요.
됐어?
네.
그 다음 9페이지는 5번, 6번, 7번.
빼고요?
하라고.
네. 8, 9 아닌 거죠?
아, 예. 그 다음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11페이지 전부 다.
11, 10페이지는요?
응? 10페이지는 안 해요.
아, 오케이.
썼어?
예.
네.
12페이지 유형 4 빼고.
12페이지 유형 4.
유형 4 X.
했어?
네.
네.
그러고 나면 14페이지는 전부 다.
쌤 가우스 있는 거는요?
어, 해봐.
14페이지는 안 해요?
어.
어?
아, 아니네. 아,
13페이지가 유형 4야.
네.
14페이지는 전부 다 썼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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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나면 15페이지에 44번까지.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아, 99번까지가 아니에요?
거기까지 왜 가지도 않았어, 얘들아.
아, 쌤, 저 놀랐어요.
어, 거기까지 가지도 않았다고.
99까지인 줄 알고.